여러분은 이렇게 한국과 북한이 6.25 이후 분단 상황으로 이렇게 나뉜 이후에 우리가 대치되어 있는 그런 상황에 있잖아요. 우리가 이 상황을 두고 이렇게 살아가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이렇게 생각을 하시나요? 참 오랜만에 보는 그런 이제 사진이죠. JSA 영화로 우리가 유명했던 이렇게 대치하고 있는 그런 상황들을 우리는 여전히 그 상황에서 살고 있습니다. 가끔 뉴스에서 이렇게 북한이 바다를 향해 이렇게 미사일을 발사하면서 실험하는 것에 대해서도 우리는 좀 그저 그런가 보다 하고 별 대수롭지 않게 아, 전에도 쐈는데 또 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삽니다. 제가 이렇게 카자흐스탄에 살면서 알게 된 좀 놀라운 사실이 하나 있는데요. 그것은 우리나라보다도 해외에서 많은 사람들이 이런 남북의 대치 상황에 대해서 굉장히 이렇게 위험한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정작 한국 사람들은 이것에 대해서 아, 그렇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좀 반대적인 현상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는 외국인들이 굉장히 놀라워해요. 어떤 걸 놀라워하냐면 남북이 이렇게 대치되어 있는 상황에서 어떻게 이렇게 한국 사람들은 평안하게 살아갈 수 있는가를 오히려 그 외국분들이 우리 한국 사람들을 보고 많이 놀라워합니다. 우리는 그저 이렇게 별일 없을 거라는 믿음을 가지고 외국인들은 이렇게 우리는 별일 없을 거라는 믿음이 있지만 이렇게 외국인들은요, 안전 불감증처럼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위험에 계속 이렇게 노출이 되면요, 그리고 그것이 계속 지속이 되면 그것이 얼마나 위험한지 모르고 이렇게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기도하면서 이 세상을 바라보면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곳이 영적 전쟁터임을 알 수 있지만 우리가 영적인 생활을 하지 않으면 우리가 영적인 그런 위험에 노출되어 있음을 인지하지 못하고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깨어서 근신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5장 8절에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사실 이렇게 위험한 영적 그런 전쟁터에서 살고 있습니다. 지금 코로나19 바이러스 사태를 한번 보면요, 사단은 어떻게 하든지 이 땅의 교회가 예배를 드리지 못하도록 그렇게 방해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물론 알고 있었지만 신천지에 대해서는 좀 어떠신가요? 신천지는 이미 믿고 있는 많은 성도들이 타겟이었어요. 그리고 얼마나 많은 영적 갈급함을 가진 사람들이 신천지로 이렇게 넘어갔음을 우리가 보았고, 이것이 지금 그 실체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사단은 지금도 믿는 자들을 넘어뜨리려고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고 있다는 그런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영적 위험을 인지하면서 살아가는 이렇게 성도님들은 우리 교회 안에서, 우리 채플 안에서 얼마나 많이 될까요? 요한복음 7장을 천천히 읽어보면 예수님도 이런 영적 전쟁 가운데서 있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 어떻게 대처하셨는지를 한번 보고 우리가 어떻게 이런 영적 전쟁의 위험이 있는 곳에서 살아갈 수 있는지를 우리가 배워야 할 것입니다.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기 원한다면 자신이 처한 위험을 파악하고 지혜롭게 대처해야 합니다. 요한복음 5장부터는 예수님 자신이 누구인지를 드러내기 시작하는데 예수님을 반대하는 무리들이 생겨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배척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7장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갈릴리에서 다니시고 유대에서 다니려 아니하심은 유대인들이 죽이려 함이로라. 많은 권력이 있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어요. 어제 새벽 예배 설교에서 들은 것 같이 예수님의 형제조차들도 예수님을 반대했습니다. 요한복음 7장 3절에서 5절 말씀. 형제들이 예수께 이르되 당신이 행하는 일을 제자들도 보게 여기를 떠나 유대로 가소서. 스스로 나타나기를 구하면서 묻혀서 일하는 사람이 없나니 이 일을 행하려 하거든 자신을 세상에 나타내소서 하니 이는 그 형제들까지도 예수를 믿지 아니함이로다. 형제들은 예수님을 이렇게 비난을 했습니다. 정말 메시아라면 사람들 앞에서 한번 당당히 서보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한번 서봐. 이게 정말 한번 서서 우리의 구주가 되고 왕이 되십시오. 이게 아니라 한번 해봐. 이런 말투인 거예요. 수많은 사람들이 초막절을 지키기에 모였으니까 좋은 기회라고 여기면서 유대로 가라고 하면서 만약에 그러면 나도 믿을게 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거는 믿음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한번 해봐. 그래서 잘하면 나도 믿을게. 이게 형제들의 반응이었어요. 다른 복음서를 보면요, 예수님의 형제의 이름은 야고보, 유다, 요셉, 시몬이었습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야고보와 가룟 유다가 아닌 그 유다, 이 두 사람은 나중에 예수님을 믿고 야고보서와 유다서를 이렇게 쓰게 됩니다. 하지만 지금 이때는요, 예수님 형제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은 그런 시기였어요. 예수님이 이렇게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킨 후에 이적의 뜻을 다 이렇게 설명하자 많은 사람들이, 특히 그 중에서도 우리가 고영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제자 가운데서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이렇게 떠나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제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데 형제들까지 비난하고 조롱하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 온 거죠. 여러분들은 이렇게 예수님을 믿으실 때요, 이런 경험이 있지 않으신가요?
아무도 이해하려 하지 않고 오히려 가족들이 비난하기도 하고 또한 때로는 조롱을 하는, 그리고 친구들이 이렇게 주변 사람들이 막 그 예수님 왜 믿어? 좋은 게 뭐 있어? 헌금하면 돈만 나가지. 막 이런 말을 듣지는 않았습니까? 이럴 때면 우리는 낙심하고 가족끼리는 그런 또한 친한 친구끼리 서로 이렇게 감싸주지는 못할 망정 비난을 하는지 마음에 좀 어려움이 생길 수가 있어요. 실제로 자꾸 왜 그래? 너 그게 뭐가 좋아? 하면 의심이 들기를 시작하는 게 사람의 마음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요, 다르게 그렇게 행동했습니다. 군중 속에서 이렇게 죽음의 위험을 느꼈고 형제들을 막 이렇게 비난을 하였지만 예수님은 이렇게 섭섭한 모습이 있는 모습이 아니라 오히려 자신이 십자가에 달리실 때가 아님을 아시고 다가오는 위험을 지혜롭게 피하셨습니다. 요한복음 7장 10절에 그 형제들이 명절에 올라간 후에 자기도 올라가시되 나타내지 않고 은밀히 가시니라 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굳이 피하지 않고 그거를 맞서지 않고 군중들 앞에서 예수님이 이렇게 형제들 앞에서 피해서 이렇게 은밀히 가시게 되는데요. 예수님은 이것을 피하지 않고 군중들 앞에서 많은 이적과 일들을 통해서 자신을 드러낼 수 있는 분이셨지만 하지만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의 때를 위해서 지혜롭게 행동을 하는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면 그렇다고 예수님이 이렇게 피해서만 다니면서 이렇게 말씀을 전하셨을까요? 또 그렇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은 때로는 수많은 군중 앞에서 담대히 말씀을 이렇게 선포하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처럼 세상의 철학 앞에서 이렇게 단호하게 행동해야 되지만 동시에 우리는 또 지혜롭게 대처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게 어떤 사람들은요, 기도하는 것이라든지 주님을 예배하는 영적인 일을 이해하지 못하는 가족이나 신앙이 다르고 가치관이 다른 사람이 생길 때 영적인 것은 잊어버리고 사람을 미워하고 싸우게 됩니다. 가족에게 복음을 전하는데 이런 일이 많이 일어난다고 한번 봅시다. 기도하고 이렇게 예배하면서 아, 신앙생활 잘해야 되겠다 하고 마음먹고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가족과 남편을 위해서 맛있는 이렇게 식사를 차려놨는데 집에 온 남편과 갑자기 부부싸움을 하게 돼요. 이런 경험 있지 않나요? 저도 그런 적이 있었거든요. 아, 그래서 너무 은혜 받고 집에 갔는데 어떤 사소한 일 때문에 갑자기 아내와 이렇게 싸우게 돼요. 그랬더니 아내에게 베풀고 싶은 하나님 사랑이 그대로 싹 들어가면서 에이, 아내는 아닌 성도들에게 이렇게 해야 되겠다라고 마음이 살짝 이렇게 변할 때가 있어요.
이렇게 부부싸움을 하게 되면요, 이렇게 막 사람의 마음이 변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남편과 아내가 이렇게 집에서 싸우시지 않으시길 그럼 바랍니다. 우리는 그 뒤에 있는 실체를 봐야 되는데요. 사탄이 바로 그렇게 하는 거예요. 사탄이 일을 행할 때 그 순간 이렇게 넘어가면 우리는 영적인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만약 나를 미워하거나 이렇게 반대하는 사람이 있다면 우리는 사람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 뒤에서 충동하는 사탄을 보고 우리가 영적 전쟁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자신의 위험을 인지하고 지혜롭게 대처하면서 영적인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주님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삶으로 우리에게 가르치신 것은 두 번째로 모든 기회를 활용해서 진리만을 이렇게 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요, 예루살렘 종교 지도자들이 자신을 이렇게 죽이려 한다는 사실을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이렇게 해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찾기 시작을 했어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좋다고 이렇게 따를 때는 언제고 이제는 예수님을 해하기 위해서 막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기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요, 그 위험한 순간에도 예수님은요, 백성들에게 영적인 진리를 하나라도 더 가르치려고 애를 썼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진리를 가르치시자 유대인과 군중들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것을 우리말로 이렇게 바꾸면 아마 이렇게 얘기를 했을 거예요. 아니, 이게 학업을 제대로 하지도 못한 사람이 어떻게 저런 말씀을 가르칠 수 있는 것이야? 이렇게 사람들 놀라워했어요. 그러자 예수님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 하면 이 교훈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는지 내가 스스로 말함인지 알리라. 주님은 우리를 향해 성경 말씀을 그대로 실천해 보라고 말씀하십니다. 정말 하나님의 뜻인지 행하려고 한다면 알게 된다는 그런 것입니다. 복음을 믿고 지금까지 살아온 잘못된 삶을 회개하고 진심으로 주님께 다가가기 원한다면 삶의 복음을 그대로 행동으로 이렇게 적용을 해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진리를 지식뿐만 아니라 삶을 통해서 이렇게 배울 수 있다는 것을 가르치고 계신 것이었어요. 우리는요, 이렇게 언제나 전통적인 그런 형식에 빠지기가 참 쉽습니다. 그래서 한국교회도 마음을 다하기보다는 우리가 지키고 가졌던 형식의 전통이 예배 안에서 오랫동안 자리 잡고 있었어요.
형식과 전통이 나쁘다는 것은 아닌데요. 그 형식과 전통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룩한 도구로 둔다면 그건 너무나 좋은 도구가 되겠지만 그것이 하나님을 향한 진심이 아니고 그 형식으로 우리가 예배자로서의 역할을 다한 것으로 착각을 한다면 우리는 율법주의자들과 이렇게 다를 게 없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저 주일에 한 번 또는 예배 드린 것으로, 그리고 또 이 특별 새벽 예배에 와서 내가 참여하는 것으로 나의 본분을 다한 것으로 생각을 한다면 그것은 주님이 원하시는 그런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하는 삶이 아니고요. 주님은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명절 끝날 곧 큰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에 이른 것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주님은요, 주님만이 우리의 목마름을 해결하는 그런 진정한 생수임을 이렇게 선포하셨습니다. 주님은 이 땅에서 무엇에 힘쓰셨을까요? 바로 우리에게 진리를 가르치려고 주님께서는 애쓰셨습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고요. 주님은 진리의 편에 서셨고 환경에 휘둘린 것이 아니고 언제나 진리에 서서 하나님이 주신 자기의 사명의 길을 걸으셨습니다. 그러면 한번 우리 자신을 이렇게 돌아볼까요? 우리는 이렇게 인내심이 부족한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참 좋은 마음을 가지고 있다가도 하루에 12번씩이라도 이렇게 마음이 막 변하는 모습을 발견합니다. 여러분은 그러시지 않은가요? 저는 그렇습니다. 네. 가정에서 이렇게 싸우기라도 했다면 이와는 상관없는 주변 사람에게까지 그 영향력이 흘러가게 돼요. 환경에 쉽게 휘둘리게 됩니다. 조금만 힘들고 어렵고 그런 일이 생긴다면 말씀 읽기를 포기하기도 하고 기도가 잘 되지도 않습니다. 아니, 기도를 잘 하지도 않습니다. 사단에게 휘둘러서 우리는 진리를 잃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복음의 사명을 잘 감당하고 계십니까? 여러분은 여러분에게 주신 그 복음의 사명을 잘 감당하고 계십니까? 그저 형식이 아닌 진정 삶에서 그리스도의 제자의 삶을 살고 계신가요? 나의 아내와 남편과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마음으로 지금 대하고 계십니까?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삶은 언제 어느 때든지 누가 뭐라고 하든지 간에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의 편에 서서 진리를 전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은요, 이렇게 영적 전쟁에서 실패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주님께서 우리의 대장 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군인으로 생각을 한다면 주님께서 우리의 대장이 돼서 지켜주시고 지휘를 해주시는데 우리가 승리하지 않을 수가 없죠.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기 원하신다면 내가 처한 위험을 잘 파악하고 지혜롭게 대처해야 합니다. 그리고 항상 진리 편에 서서 진리를 전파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해야 합니다. 그리고 완전히 신뢰해야 합니다. 우리가 요한복음을 통해 예수님의 생애와 고난을 살펴봅니다. 우리가 요한복음을 읽으면서 꼭 잊지 말아야 하는 한 가지가 있는데요. 그것은 예수님은 성자 하나님이시지만 우리와 같은 인간의 모습으로 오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은요, 우리가 당하는 것처럼 예수님은 똑같이 어려움을 당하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던 예수님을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볼까요? 하나님, 이렇게 할 수 있거든 이 잔을 내게서 거두어 주십시오라고 예수님은 그렇게 기도했잖아요. 하지만 주님은요, 자신을 해하려는 그런 사람들 앞에서 조금도 위축되거나 그러지 않고 당당하게 선포하셨습니다. 왜입니까? 바로 하나님 아버지를 온전하게 신뢰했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7장 30절에 그들이 예수를 잡고자 하나 손을 대는 자가 없으니 이는 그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음이로라 했습니다. 주님은 본문에서 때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요, 이렇게 하나님의 사명을 이루는 자의 앞날을 지켜주십니다. 작년에 우리 그 표어가 때가 이르매였습니다. 그죠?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그때에 여러분의 사명을 다 이루기 전까지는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 땅에 우리가 남겨놓으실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사명을 이루기 위해 최선을 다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요. 때가 이르매, 그 때가 이를 때 예수님처럼 우리는 맡겨진 사명을 다 하고 쓰임받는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승리자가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글로벌 비전 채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때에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시는 삶을 살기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모든 것을 우리 주님께 맡기고요, 담대한 마음으로 주님의 말씀을 행동으로 순종하여서요, 영적 전쟁에서 날마다 승리하는 삶을 사시는 우리 글로벌 비전 채플 성도님 되시길 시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는 이 사순절 특별 새벽 예배 기간 동안 예수님의 생애와 고난을 통하여서 우리가 주님을 묵상하고 또한 주님의 삶을 배워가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날마다 사는 이 땅에서 우리 영적 전쟁에서 우리가 승리할 수 있도록 주님 우리에게 힘 주시고 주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우리 가운데 우리의 영적 신앙을 방해하는 사단의 세력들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하나님 그것을 이겨나갈 수 있도록 믿음과 용기와 또한 그의 믿음에 따른 행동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네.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삶을 살 때, 그리고 하나님 주님이 맡겨진 우리 사명을 잘 감당할 때 주님께 잘했다 칭찬받는 종아, 이렇게 칭찬받는 우리 모든 글로벌 비전 채플 성도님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네.
오늘 하루도 주님께 맡기며 온전히 나아갈 때 하나님, 이 어렵고 힘든 세상 가운데 또 코로나 이 바이러스로 어수선한 가운데 하나님 주님만 의지하고 우리 삶을 주님께 온전히 맡기는 믿음의 성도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네.
말씀을 읽고 기도하고 예배하는 우리의 삶을 주님 주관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네.
오늘 하루를 주님께 맡기며 이 예배로 함께 하시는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